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그림 그리는 지인 유지인입니다. 오늘은 디지털 페인팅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. 러프 컬러를 하고 있는 영상인데요. 형태감을 잡는 동시에 색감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방금 등장한 저 아이는 저희 집 고양이 무케입니다. 레퍼런스 사진을 왼쪽에 띄워놓고 오른쪽 빈 화면에 아래 두 가지 사항을 유념해서 그려야 합니다. 첫 번째, 사진에서 절대로 색을 추출해서 그리지 말 것. 두 번째, 스케치 없이 브러쉬나 올가미 툴로 바로 그릴 것. 스포이드 툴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사진에서 보이는 색감을 먼저 이해한 후에 컬러 팔레트에서 제가 직접 선택을 해서 색을 쓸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이고요. 두 번째, 스케치 없이 그리면서 형태 잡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 디지털로 그리는 거니까 그리면서 즉각적으로 수정할 수 있어서 연습 개념으로 정말 유용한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제가 클래스 101에서 수강 중인 효나효나님의 디지털 페인팅 강의에서 배운 러프 컬러 내용인데요. 효나효나님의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디지털 페인팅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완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저 브러쉬도 해당 강좌에서 받은 브러쉬입니다. 저는 보통 그림 그릴 사진은 핀터레스트에서 찾는 편인데요. 여름이라 복숭아를 그려보았고 그림을 완성해보니 식품 패키지에 잘 어울리는 그림인 것 같아서 목업 파일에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저의 그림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저의 Instagram이나 블로그에 놀러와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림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